사 주 만에 오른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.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 사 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. 최근 발표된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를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. 리얼미터 조사 결과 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오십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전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삼 주 연속 하락세를 딛고 일어섰습니다. 부정평가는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리얼미터는 이번 반등의 주요 원인으로 한일 정상회담과 오픈에이아이 엠오유 체결 등 외교적 성과를 꼽았습니다. 또한 코스피 삼천오백 돌파 등 경제 호조세를 나타내는 지표도 긍정적 평가를 이끌었다고 분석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전주 대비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는데요. 양당 지지율 격차는 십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로 벌어지며 삼 주 만에 오차 범위 밖의 수치를 나타냈습니다. 민주당의 지지도 상승은 국가 전산망 화재 사태에 대한 정부의 책임 인정 및 복구 노력이 긍정적 이미지를 부각시킨 것으로 보입니다. 국민의힘은 이 사태를 현 정부 책임으로 몰아가는 과정에서 오히려 지지층 이탈을 초래했다는 분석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리얼미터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론의 흐름, 다음 주는 어떨까요?